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제가 꾸준히 어, 지켜보고 있는 회, 어, 종목인데 어, 오늘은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뭐 크게 최근에 하락을 함에 있어서 수반된 거래량이 없다는 측면에서 조금 더 조정을 받더라도 크게 무리는 없다고 보여지고, 일단 지금 가격권역 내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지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만 사천 원 초반대까지 매수 영역으로 열어두시고 조금씩 호가창에 걸어두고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고, 목표가 자체는 기존에 이제 전고점을 넘어서는 어떤 의미 있는 가격대로 이만 구천 원을 제시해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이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 손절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양봉 형태가 좀 크게 나타난 부분이 사월 이십일 날 크게 나타난 부분이 있는데, 이 시초가에 해당되는 약 이만 이천 원, 이만 원 선을 어, 훼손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꾸준히 끌고 가면서 올해 하반기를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 염두에 두시고 이 종목에 대해서 접근하는 한번 어, 어떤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